안녕하십니까. 지표를 보는 미국 시장의 권혁태입니다. 2023년도 7월 첫째 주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지표 발표된 게 주택 허가 건수입니다. 신규로 허가 건수를 신청해서 얼마나 많은 집을 짓도록 해줬는지, 지금 미국은 집이 많이 모자란 상태고요. 얼마 전 미국 부동산 세미나도 다녀오고 그랬는데 확실히 미국은 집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건설 허가 건수도 이게 서류 낸다고 당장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는데 조금씩 조금씩 벌써 서너 달째 이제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6월 금리가 동결되면서 홈빌더 건설업자들이 부동산 경기를 이제 좀 좋게 보고 있다고 봐도 될 듯 합니다. 결국 눈치 보다가 이제 좀 지을만하다 이렇게 된 거겠죠. 그래서 신청 많이 했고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핵심 내구재 주문인데요. 건설이나 이런 2, 3년 넘어가는 소비 제품들이 소폭 늘었습니다. 이게 줄어들 것으로 봤었는데 또 반짝 증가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30년 담보대출 금리인데요. 파월이 계속 2주째 매스컴에 나와서 하는 얘기가 두 번이나 더 올릴 거다라고 계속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시장에. 그래서 금리가 아주 소폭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중산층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여기서 그냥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아주 마이너스로 돌아설 것으로 봤는데 마이너스로는 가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버텨주고 있습니다. 0.9%에서 0.5%로 내려왔지만 감소로 가지 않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아마 좀 안심을 해도 될 구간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 구간을 잘 지나갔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케이스 실러 대도시 주택가격지수인데요. 대도시 단독주택가격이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연단위로 나오고 있으니까 좀 이 지표는 계속 당분간 몇 개월 더 하락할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 쪽 부동산은 가격이 반등하고 있는 추세라 지금 요런 지표들의 후행성, 어떤 가격 거래 신고분이 좀 늦게 통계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6개월에서 1년 정도 lagging이 있다고 하니까 좀 당분간은 이 지표는 내려갈 것으로 보여서 근데 뭐 크게 의미는 지금은 없는 상황입니다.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가 좀 중요한 지표였는데 요즘은 좀 시야에서 좀 떨어뜨려 놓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 기업 이익 지표인데요. 분기별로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게 확장이 되는 곳이 좀 개선은 되고 있는데 일단 요즘은 이런 경기 지표들이 많이 수치가 기저효과 때문에 에러가 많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지난주에도 마이너스 2.7%였는데 중요한 건 이제 미국 기업들 부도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뭐 부도율이 증가하면 당연히 기업 활동이 수축된다는 얘기고 물가 지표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번 PCE 물가에 반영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GDP인데요. GDP는 수치가 매번 발표될 때마다 전혀 엉뚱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1%대였는데 둘 다 2.6%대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2.0%로 나와서 좋아하고 있는데 시장도 뭐 경제 GDP가 성장이 되니까 괜찮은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근데 아무튼 좀 지표의 확정치가 워낙에 커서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연방은행 재무제표인데요. 이게 좀 빨리빨리 내려와 줘야 되는데 연준에서 그리고 있는 그림은 이 지표가 천천히 내려오는 이런 쪽으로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월이 말하고 있는 그런 세 가지 요인이라든지 주거비를 제외한 핵심 물가지표라든지 이런 쪽을 좀 이 지표를 급격하게 내려버리면 불황이나 침체가 올 것으로 보고 있는 듯 합니다. 최근 파월이 말하는 걸 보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핵심 소비자 물가 지표인데 가격 지표인데요. 전월 대비 0.3%입니다. 0.3, 0.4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크게 의미는 없을 듯한데 지금 미국 시장은 좀 내려가고 있다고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연단위로 보시면 4.6, 어찌되었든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4.7, 4.6, 4.7, 4.6. 숫자로만 보면 크게 좋아할 일은 아닌데 아무튼 미국 시장은 이런 지표들이 파월이 금리 인상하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지표라고 생각하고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인 수입 지표인데요. 파월이 임금 올라가는 것은 자기는 크게 신경 안 쓴다고 했죠. 계속 0.3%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물가가 0.16, 17, 1677 이 정도 구간인데 물가가 1.2%대 기준 얘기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0.3이면 3.6이 되고 물가가 2%대로 내려오면 뭐 골디락스가 되는 거겠죠. 개인 소비를 보면 소폭 그래도 이 부분도 마이너스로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마이너스로 줄어들면 이제 몇 개월 있다가 침체가 온다는 얘기가 됩니다. 네, 다음으로 선물시장 보면 채권 선물은 상승했습니다. 주식시장은 300포인트 정도 얘도 상승했습니다. 선물도 올라가고 주식시장도 올랐습니다. 실물경제가 버텨주고 침체가 오지 않는다는 판단을 대부분 이제 하고 있는 듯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선행지표가 이제 소매 판매 지표인데요. 소매 판매 지표는 꿋꿋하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다음 주, 이번 주 7월 첫째 주 예측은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약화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시장이. 그리고 현 수준의 지표가 지금 수치만 보면 금리 인상하기에는 애매한 수준입니다. 금리 인상하면 바로 침체가 올 수도 있는, 유동성이 계속 약간이나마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경기 사이클이라든지 금리 인상 사이클이라든지 둘 다 이렇게 하락 방향은 아니라서 아직 어떻게든지 버텨주고는 있습니다. 파월이 얘기하는 상품 인플레이션은 하락, 부동산은 지금 반등이고요. 서비스는 계속 횡보가 되고 있습니다. AI와 반도체 중심으로 지금 산업군은 성장하고 있고요. 다음 주는 PMI나 실업률, 생산지표가 발표됩니다. 생산지표는 별로 좋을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PMI 선행지표도 서비스는 어떨지 몰라도 제조업은 또 그렇게 좋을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지표가 악화된다는 얘기인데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약화로 받아들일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경기 확장세는 확실히 0%대로 내려와서 멈췄다고 판단되고요. 기업 경영 지표는 빅테크 중심으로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파월이 보고 있는 뭐 렌트도 빼고 음식도 빼고 에너지를 제외하면 이게 좀 큰 폭으로 하락하긴 해서, 이게 하락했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제 공급 체인, supply chain이 해결이 되고 있다는 얘기죠. supply chain은 미국은 자동차 산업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게 내리면 뭐 당연히 좀, 예, 너무 복잡한 얘기는 하지 말고 아무튼 슈퍼 핵심 코어 인플레이션 물가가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미국 경제에 역시 도움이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조금씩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갖고 있는 ETF들은 지난주에 조정이나 이런 걸 예측했었는데 은행주도 상승했고 반도체도 상승했고요. 인공지능 위주의 ETF도 다 상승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